안녕하세요, 돼식가입니다. 이번엔 말레이시아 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말레이시아는 말레이계, 중국계, 인도계 대표적으로 이 세 가지 민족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세 민족의 전통 요리가 공존하며 말레이시아에 스며들어 있습니다. 대표적인 말레이시아 음식인 나시르막은 말레이 음식이지만 중국 또는 인도식 스타일로도 즐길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말레이시아의 다양한 음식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돼식가입니다. 저는 지금 말레이시아의 쿠알라룸푸르에 와 있습니다. 지금 아홉 시 좀 넘었는데요. 아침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아침을 뭐냐? 말레이시아인들의 아침을 책임지는 음식 나시르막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자, 지금 그랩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자, 그럼 빨리 한번 가보시죠. 오늘 아침을 먹으러 온 식당은 빌리지 파크입니다. 쿠알라룸푸르 인근 페탈링자야에 위치한 현지인과 여행객 모두에게 사랑받는 식당이죠. 역시나 아침부터 인기가 많습니다. 아침 일찍 여는 식당으로 여러 사람들의 아침밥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매장에서 식사하는 사람도 많지만 포장이나 배달 주문도 많이 있는 모습입니다. 나시르막은 말레이시아의 대표적인 국민 음식으로 단순한 밥 이상의 요리로 말레이시아인의 정체성과 문화가 담긴 국민 소울푸드입니다. 나시는 밥, 르막은 기름지다라는 뜻으로 기름진 밥에 아얌과 렌당 같은 재료명이 뒤에 붙습니다. 오늘 시켜본 메뉴는 베스트라고 적혀있는 나시르막 아얌고랭과 나시르막 렌당, 커리미까지 시켜봤습니다. 첫 번째 메뉴로 나온 메뉴는 나시르막 아얌고랭으로 아얌고랭이라는 양념한 닭다리를 바삭하게 튀긴 말레이시아식 프라이드 치킨이 올라가는 메뉴입니다. 코코넛 밀크로 지은 밥 위에 아얌고랭이 올라가고 삶은 계란, 삼발소스, 땅콩, 오이, 멸치볶음이 같이 나옵니다. 다음 메뉴는 나시르막 렌당입니다. 닭고기 렌당을 주문하였고요. 코코넛 밀크와 커리 베이스로 부드러운 커리 향이 입맛을 돋구어 주었습니다. 마지막 메뉴는 커리미입니다. 태국 음식의 까오소이랑 비슷할 것 같더라고요. 코코넛 밀크에 커리 그리고 면 들어가 있는 게 딱 카오소이 같아서 한번 비교 한번 해보려고 시켰습니다. 자, 한번 먹어볼게요 이제. 먼저 나시르막 렌당을 먹어보았는데요. 삼발소스는 매콤하면서 단맛이 은은하게 나는 칠리 소스인데 나시르막 감칠맛의 핵심입니다. 얘는, 얘는 보면 그냥 커리에 되게 뭐 레몬그라스, 갈랑가 이런 거 넣고서 오랫동안 푹 거의 맛이에요. 음. 그래서 저는 뭐 태국이랑 또 좀 익숙한, 태국 스타일이랑 좀 익숙한 그런 렌당입니다.
근데 밥이 기름지다 그랬는데 뭐 기름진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이게 땅콩이랑 중간에 같이 먹으면 음, 식감이 좋습니다. 닭다리라서 당연히 너무 부드럽고 삼발 소스랑 한번 섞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삼발 소스는 고추 이제 빻아서 멸치도 들어간 것 같아요. 음? 그렇게 많이 맵진 않습니다. 아얌 고랭도 한번 먹어볼게요. 어, 이 튀김을 어떻게 한 거지? 튀김을? 뭐 엄청 바, 바삭바삭한 그런 튀김은 아니고 그냥 잘 튀겨진 어, 다리입니다. 치킨 다리. 이게 예전에 굉장히 한 수백 년 됐다고 해요. 이 나시르막의 역사가. 그때는 뭐 땅콩, 멸치 이렇게 농촌에서 도시락처럼 바나나 잎에 싸가지고 먹기 시작했던 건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뭐 치킨도 넣고 닭다리 이제 고기류가 들어가면서 좀 풍성한 이제 한 끼 식사로 이렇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이게 도시락이다 보니까 뭐 계란도 들어가고 이렇게 다양하게 그냥 한 그릇에 이런 형태로 구성을 만든 것 같아요. 음. 중간중간에 씹히는 이제, 이제 멸치가 우리나라 밥상이랑 비슷한 느낌이 납니다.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인도네시아와 같은 동남아 여행을 하다 보면 쉽게 만날 수 있는 마일로입니다. 이렇게 가루 그대로 부어주는데요. 어릴 적 생각하며 잘 섞어 드시면 됩니다. 동남아 여행 중 마일로가 보인다면 한번 드셔보세요. 우리가 아는 그 맛입니다. 마지막 메뉴는 커리미입니다. 태국 음식 카오소이와 비슷할 것 같아서 시켜봤습니다. 예정이 없던 메뉴입니다. 깔라만시도 잘 짜줍니다. 뭔가 매콤한 소스도 같이 나오네요. 코코넛 밀크 베이스라 먹다 보면 느끼할 수 있는데 그때 매운 소스를 넣어보려고요. 살짝 들춰봤는데 재료가 푸짐하게 들어있네요. 계란, 두부튀김, 계란피튀김, 어묵, 숙주, 삶은 달걀 등 푸짐하게 재료가 들어가 있습니다. 면은 계란면을 쓴다고 해요. 냄새가 카오소이랑 거의 똑같습니다. 동남아라서 또 비슷한 음식들이 확실히 많은 것 같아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비슷한데 다른 느낌이긴 하네요. 좀 뭔가 더 까오소이보다는 조금 묽고 육수 베이스가 좀 약간 더 많은 느낌이에요. 먹기는 이게 더 편한데요? 까오소이는 굉장히 좀 진하잖아요. 코코넛 베이스가 굉장히 세기 때문에 느끼할 수 있는데 이건 그거보다는 좀 묽어서 육수 베이스가 조금 더 있는 느낌입니다. 음, 맛있어요, 맛있어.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계란면 이게 들어간 것보다 쌀국수면을 더 좋아해서. 음, 이거 왜 쓰냐? 왜 쓰지? 어묵 한번 먹어볼게요. 어묵. 음. 우리나라는 면의 개념이 뭔가 쫄깃하고 탱글탱글하고 그런 게 잘 삶아진 면이라는 좀 고정관념이 있으면 여기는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냥 뭐 그래서 우리나라 분들 입맛에도 잘 맞을 것 같습니다. 치킨도 이제 좀 들어가 있네요. 치킨도. 치킨도 이렇게.
이런 것도 한번 해봅니다. 먹방 유튜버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laughs> 면도 해보고 싶었는데 소심해서 내려놨습니다.
이거 좀 써. 음. 이 피 같은 게 좀 쓰더라고. 먹어봐. 유부는 괜찮은데 이 얇은 피가 좀 쓰더라고. 이 커리미라는 메뉴는 어, 확실히 카오소이보다 우리나라 분들 입맛에 더 잘 맞을 것 같고 호불호 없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코코넛 밀크가 많이 들어갔지 않은데 적당히 들어가서
느끼하면 소스를 더 넣겠다고 했는데 소스를 까먹을 정도로 전혀 느끼하지 않네요. 소스는 나시르막에 나오는 삼발 소스였습니다.
이렇게 넣어서도 먹나봐요. 아, 새우, 새우, 새우구나. 멸치 삼발에. 맞아. 삼발에 새우가, 새우, 고추, 라임, 뭐뭐 들어가지? 삼발에? 오늘 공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이제 보통 이제 기본이 고추 갈거나 라임, 레몬글라스 들어가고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에 새우젓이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래서 새우 그 맛이 나는구나.
공부를 좀 해보니 삼발 소스는 새우젓 또는 멸치를 넣는다고 해요.
발효한 느낌은 아니, 아니에요. 삼발 소스는. 이거는 우리가 아는 제티, 제티 맛입니다.
식사를 다 마치고 나니 손님이 더 많아졌네요. 대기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졌습니다. 이제 식사를 마쳤으니 말레이시아의 대표 디저트 첸돌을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가게까지 걸어서 사십 분 정도 걸리는데 소화도 시킬 겸 걸어가 보겠습니다. 다양한 문화, 민족이 살아가고 있는 말레이시아, 그만큼 다양한 음식이 공존하는 만큼 기대가 되는 여행입니다. 여름에 걸어다닐 때는 수분 보충이 필수입니다.
어, 저는 첸돌이라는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에서 즐겨 먹는 전통 빙수를 먹으러 왔습니다. 지금 아까 나시르막을 먹고 사십 분을 걸어서 왔어요. 거의 이제 쓰러지기 일보 직전인데, 자, 빨리 이제 빙수를 먹으면서 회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앞에 다 도착했습니다. 한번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레이시아의 디저트 첸돌을 먹으러 온 식당은 Kwong Wah Ice Kacang입니다.
여기가 그 좀 동네 같더라고요. 이제 주민들이 사는. 그래서 잔잔하고 조용합니다. 걸어오는데 분위기가 너무 좋더라고요. 자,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밖이나 안이나 에어컨이 없어서 로컬 감성으로 밖에 앉았습니다.
밖에 앉아. 형, 밖이 더 시원하다. 밖에 앉자.
첸돌 하나, 굴라멜라카 하나 주문했습니다. 첸돌은 빙수랑 비슷하지만 코코넛 밀크와 팜 설탕, 녹색 젤리가 올라가는 말레이시아에서 사랑받는 전통 디저트입니다. 시원한 디저트라 더운 날씨에 딱 좋았습니다. 익숙하면서도 생소한 비주얼이죠? 저 초록색이 첸돌 젤리라고 녹두가루와 쌀가루로 만든 젤리입니다.
오, 와, 엄청 달아. 젤리라고 해서 막 쫄깃쫄깃할 줄 알았는데 우리가 아는 젤리보다는 전분으로 만든 그런 몽골몽골한 느낌. 이건 에이비씨. 음, 고소한 그런 느낌이네요. 이게 카라멜 때문에, 카라멜 때문에 그런가 이게 약간 고소한 누룽지 약간 느낌 나면서 얘는 많이 달진 않고 약간 미숫가루 약간 이런 느낌도 나고. 아까 보니까 우리는 요즘에 우유 빙수? 우유 빙수 많이 먹는데 아까 보니까 그냥, 그냥 얼음이더라고요. 옛날 우리나라 방식대로 연유 들어가고 함수가를 이제 caramelizing해서 뭐 만들었다고 하는 것 같아요. 굴라카 멜라카 뭐 그게 어르신들도 좋아하실 것 같아. 그래서 여기 지금 보면 어르신들도 꽤 많아요. 에이비씨 굴라멜라카, 이거는 안에 이렇게 뭐 땅콩, 옥수수, 타피오카? 타피오카 같아요. 이런 것도 막 들었어요. 젤리도 들어가 있고. 음.
음, 고소하네요. 맛있어요.
익숙하지만 익숙하지 않은 구수한 맛, 말레이시아에 오시면 꼭 한번 첸돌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레이시아 미식여행 시작해 보았는데요. 맛있는 영상 기대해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